임영웅 유튜브 100만 골드버튼을 받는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21일 현재 생중계 스트리밍 중이다. 누리꾼들은 영웅님 축하드려요. 최고입니다. 영웅시대 핫팅, 심성이 곱고 인성도 갑인 영웅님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 하시길 바래요. 치킨이랑 피자 시키셨나요? 신곡 빨리 듣고 싶어요 화팅 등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을 준비 중이다. 오늘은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임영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굵직한 중저음 단점을 찾기 힘든 무결점 보컬, 어떤 노래도 안정적으로 소화하는 멀티플레이인 임영웅은 방송 출연 전부터 꾸준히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100개에 가까운 커버곡을 올리며 홍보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게 되고 10만 구독자가 됐으며 실버 버튼을 받았고 언박싱 영상도 올렸습니다. 그리고 곧 트로트 가수 최초로 100만 구독자를 달성하면서 골드 버튼을 받았다고 합니다. 임영웅의 이름은 본명입니다. 아버지께서 영웅이 되라라는 뜻으로 지어주셨다고 합니다. 왼쪽 편에는 흉터가 있습니다. 유년 시절 담벼락에 꽂힌 유리병에 얼굴이 찍혔지만 돈이 없어서 수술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시 임영웅은 어머니에게 내 얼굴에 나이키가 있다라고 장난을 치며 의젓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임영웅은 양손잡이입니다. 밥 먹을 때 오른손을 쓰고 글씨 쓸 때에는 왼손을 사용합니다. 실용음악을 전공했습니다. 발라드 가수들 꿈꿨지만 지역대회 출전하며 트로트에서 잠재된 끼를 찾았습니다. 발라드 가수들 출전했을 때는 호응이 좋지 못했지만 포천의 한 가요제 나간 적이 있는데 당신이 내 나이가 어때서를 불렀습니다. 이때 가장 많은 박수를 받았고 최우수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이후 트로트로 모든 대회 나가서 1등을 하면서 본인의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지독한 연습 벌레로 유명합니다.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수만 개의 조합 속에서 최적의 소리를 찾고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한다고 합니다. 평소 기본 연습 시간이 10시간고 그 이상을 넘길 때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현역부 A조로 참가했습니다. 노래를 매우 편안하게 부르기로 유명합니다. 인상을 찌푸리지 않고 편안하게 부르고 목에 힘을 많이 주지 않고 부르는 편입니다. 그러면서도 부드럽고 강한 목소리 낼 수 있어 심사위원들 호평을 받았습니다.
춤을 굉장히 못 춥니다. 미스터트롯 김호중 이찬원과 함께 춤을 못 추는 3인방으로 불렸고 같은 조였던 황윤성의 코칭을 받아서 앞에 두 명보다는 그나마 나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미스터트롯 끝나고 후일담을 다룬 미스터트롯의 맛에서 몸치미로 선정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격상 가만히 있는 거 싫어해서 무대에서는 움직이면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원래 시력이 나빠 안경을 쓰지만 활동할 때는 안경을 벗고 무대에 올라갑니다. 인스타나 브이로그 등의 일상생활에서는 안경을 쓴 모습을 간간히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라식 수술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음악학원에 간다는 친구를 따라갔다가 시험을 봤는데요. 친구는 학원 자체 시험에 떨어져서 못 다니고 본인만 붙었다고 합니다. 데뷔 전에는 편의점 아르바이트 군고구마 판매를 했었습니다. 학창시절 군고구마를 파는 게 친구들 사이에서 유행했었는데 당신 어머니가 반대를 해서 나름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사에 재능이 없어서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습니다. 임영웅을 이야기할 때 단점이 없다는 말을 가장 많이 합니다. 음역대가 좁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관객들이 느끼지 못할 정도로 노련하게 감추는 보컬을 구사합니다. 가수 진성은 무대를 휘어잡고 폭발적인 가창력을 소유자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뭘 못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지적할 부분이 하나도 없다라는 평가를 안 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주일에 5일 동안 축구를 한 적이 있을 정도로 축구광이고 좋아하는 선수로는 아르헨티나 리오넬 메시와 손흥민 선수로 꼽았습니다. 축구선수 허용준 선수와 많이 닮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인사말로 건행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라는 의미의 줄임말로 인스타와 팬카페 같은 곳에서도 꾸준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결승전 무대 1라운드 인생곡 미션에서 배신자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어릴 때 세상을 떠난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장난으로 많이 불러줬던 노래인데 첫 소절만 부르면 눈물이 날 것 같아 그동안 엄두도 못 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매일 유업 파리스타롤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 최고의 대세 임영웅님의 폭풍 광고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억소리 나는 재미있는 임영웅 광고 이야기 오늘 들어보겠습니다. 1. 임영웅 프랑스 시계 브리스톤. 프랑스 시계 브리스톤은 프랑스 출신 브리스 조네 브라이스 조넷이 2012년 런칭한 브랜드로서 30에서 50만원대의 가격대 제품이 주력입니다. 과거 조정석, 이효리를 통해서도 알려지기도 했었지만 이번에 임영웅이 광고 모델이 되고 시계와 함께 방송 출연도 하면서 인지도가 급격히 상승했다고 하네요.
2. 임영웅 아웃도어 패션 밀레. 시계에 이어서 아웃도어도 프랑스 풍인 임영웅님입니다. 프랑스 정통 아웃도어 브랜드 밀레는 최근 임영웅과 두 번째 광고를 찍었으며 컨셉은 슬기로운 영웅 생활이라고 하네요. 임영웅과 함께한다면 슬기롭던 아니던 뭐든 상관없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3. 임영웅 커피 바리스타룰스. 매일 유업의 커피 브랜드 바리스타룰스 광고도 임영웅님이 찍으셨습니다. 매일 유업은 컵커피 대표 브랜드 카페라떼를 보유한 편의점 컵커피의 강자입니다. 임영웅이 촬영하여 6월 16일 공개한 바리스타룰스 그 맛을 말해봐 임영웅 편 광고의 경우 영상이 발표된 지 8주 만에 조회수가 1000만 건을 돌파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업계에서도 대단히 성공적인 수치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으로는 편의점 커피도 손가는 대로 고르기보다는 임영웅님을 한 번쯤 떠올리고 골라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냥 개인적인 사심입니다. 4. 임영웅 정수기 청호나이스. 임영웅은 청호나이스 정수기 광고를 찍기도 했는데요. 그 효과 때문인지 청호나이스의 올해 상반기 정수기 판매 대수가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약 25% 증가했다고 합니다. 상반기는 1에서 6월까지를 합한 것인데요. 임영웅 광고는 5월쯤부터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실제 임영웅의 영향력은 25%가 아닌 거에 100% 가깝게 생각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5. 임영웅 자동차 쌍용 렉스턴. 쌍용 자동차의 렉스턴은 미스터트롯 우승 상품이기도 한데요. 임영웅 효과에 힘입어 스포츠 유틸리티 차인 G4 렉스턴이 판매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쌍용 자동차의 경우 현대차, 기아차와 달리 대주주가 변경되고 재무구조도 악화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사인데요. 임영웅 효과를 통해 조금이나마 회사도 살아나고 우리나라 경제도 조금은 좋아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임영웅 광고 효과로 쌍용 렉스턴이 판매가 광고 전보다 월 기준으로 60% 넘게 올랐다는 뉴스도 있는데요. 역시 임영웅 효과는 자동차에서도 무리 없이 통하는 것 같습니다.